안녕하세요. 라온제나다육생각입니다. 오늘 기온이 29도, 30도 그렇게까지 올라간다고 하시죠. 그래서 지금 어제 저녁에 급하게 차양막을 다 해주었어요. 걸이대 아이들. 지금 보이시죠? 이렇게 걸이대 차양막을 해주었는데, 이 검정 거는 걸이대 세트로 나와 있는 차양막인데, 이쪽 이 은색으로 된 거 이렇게 <laughs> 정말 무슨 애벌레 같아요. 이게 새로운 신상이라고 해서 또 나왔더라고요. 지금 이렇게 자세히 보면 이 사이로 이 조금 차광이 70% 되는 그런 차양막이라고 해서 흰색이 이렇게 화면으로 보기에는 흰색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조금 덜 더워 보이겠다 싶어 가지고 이렇게 구입을 한 건데, 이 검정색은 속이 다 보여서 제가 보기에 너무 시원스러운데 이 아이는 속이 안 보이니까 좀 답답함이 있네요. 지금. 그리고 사이즈가 1m, 1m 그렇게 잘려 있는 사이즈가 없어서 품절된 상태라서 제가 1m에 4m짜리 한꺼번에 이렇게 덮어 놓으니까 이 걸이대 하나씩 하나씩 열 때 조금 불편함이 있을 것 같고요. 그래도 갑작스럽게 너무 뜨거워지니까 이걸 안 해줄 수가 없어서 지금 여기들을 보려면 이렇게 속으로 보이질 않아 가지고 제 육안으로는 이렇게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이 아이처럼 시원스럽게 보이진 않네요.
그래서 그래도 차광막을 해주니까 제 마음에 안정이 되네요. 오늘 너무 뜨거울 것 같아서 아이들이 진짜 오늘 차광을 안 해주면 다 화상을 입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어제 밤에 이 차광막은 엑스플랜트에서 구입을 했고요. 엑스플랜트 이거 행복한 꽃그릇 그 사이트에서 했어요. 그 상점에서 행복한 꽃그릇에서 했고, 이게 가격이 제가 정확한 가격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1m에 4m짜리가 23,000원, 3,000원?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웬만하면 저처럼 실수하지 마시고요. 1m에 1m 이 거리대 사이즈에 맞춰서 구입을 하시는 게 관리하시기에는 좋을 것 같아요. 하나씩 하나씩 열고 덮고 할 때 얘는 한꺼번에 해야 되니까 불편함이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아침이라 새들이 완전 신났네요. 정말 검정색으로 된 아이들도 이게 차광막이 이게 철물점이나 그렇게 가서 차광막을 하나 사려고 해도 너무 검고 그래서 좀 이렇게 집에 두기에는 별로일 것 같아 가지고 제가 고르고 골라서 <laughs> 구입을 한 건데, 유기들한테는 어쩔지 모르겠는데 제가 보기는 조금 보는 데는 답답함이 있어서 살짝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옆으로밖에 보여드릴 수가 없네. 이렇게. 오늘 애들이 시원할 것 같아요. 이렇게 차광막을 하고 있어가지고. 그래서 제 마음도 흡족하고 우선은, 그리고 또 이틀이나 있다가 월요일부터인가 또 비 온다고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차광막을 해준 위에다가 이번에는 비를 안 맞출 거면은 그냥 비닐을 위에 덮어줄 거고요. 아니면 이 차광막도 어느 정도 비를 조금 이렇게 빗물이 튕겨서 나가게 이렇게 튕겨서 나가더라고요. 이 아이를 해보니까 다 막지는 못해도 그냥 없을 때보다는 덜 맞아서 그냥 이대로 두고 비를 맞춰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봄비가 보약이라고는 하는데 정말 이번에는 봄비가 너무 많이 와서 참 봄비도 고역스럽네요. 오늘은 이 차광막 해준 영상으로 보여드렸고요. 오늘 아침도 행복하게 시작하세요. 감사합니다.